유독 프랑스 사람들은 똑같이 기름진 걸 많이 먹는데도 심장병이 덜 하더라, 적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찾다 보니까 이 적포도주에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 거죠. 알고 보니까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 특히. 안녕하세요. 국민주치 오한진입니다. 지금은 이제 아이디병원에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영노아센터를 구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께 오늘도 건강에 대한 상식 또 지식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우선은 나이가 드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면역성도 떨어지고 세포의 재생 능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사실 암을 유발하는 요인이 많죠. 그중에 뭐 유전적인 것도 있고 환경적인 것도 있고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도 있고 그다음에 면역성이 떨어지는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 중에 상당 부분이 다 노화랑 연관이 돼요. 그래서 빨리 늙으면 암에 조금 더 많이 걸릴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그게 결정적으로 증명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 유전적인 요인, 또 우리가 먹는 거, 스트레스 이런 거에 의해서 세포들이 손상을 받습니다. 그러면 유전자가 이제 손상이 되는데 대부분은 또 그걸 복구해요. 그래서 손상과 복구가 항상 일정한 정도로 유지가 되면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고 잘 살 수 있죠. 그런데 손상이 너무 많이 되고 복구가 잘 안 되면 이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유전자 손상이 심해지면 이게 바로 이제 암으로 변이가 일어나서 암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문제. 또 하나는 나이가 들면서 면역성이 떨어지면 암을 유발하는 바이러스의 감염이 아주 잘 됩니다. 취약한 거죠. 감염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암을 유발하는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와 암을 또 유발하게 되는 거잖아요. 또 하나는 나이가 들면 서투인이라는 유전자가 있어요. 이게 서투인이 단백질을 만들어서 이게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나이가 들면 이게 잘 안 만들어지고 활동을 잘 못해요. 그러면 내 몸이 빨리빨리 회복도 안 되고 자꾸 노화가 진행이 되고 그러면서 염증이 많아지면서 이게 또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염의 위험성이 높아지고 거기다가 유전자 손상이 많아지기 때문에 암에 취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면역이 떨어졌다 그러면 누구나 느끼는 증상들이 있어요. 우선 입 주변에 포진이 나거나 입 안이 헐어요. 입 안이 헐어서 구멍이 뻥 뚫리기도 하고 구내염이 생기기도 하고 이런 게 이제 내 몸의 면역력이 떨어졌다 이런 표현이고, 두 번째로는 어떤 일이 생기냐, 감기를 자꾸 걸려요. 다른 사람들은 안 걸리는데 왜 내가 걸리지? 이런 식으로 감기를 자주 걸리고 또 설사를 자주 하게 돼요. 위장관 운동에도 문제가 생기고 그 안에 있는 세포들 또 그 안에서 살고 있는 아주 우리 몸을 유익하게 하는 유산균, 유익균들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설사를 자주 하게 되고 대상포진도 걸릴 수 있고 여성들은 질염이나 요도염에 자주 걸립니다. 이게 바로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노화를 유발하는 생활 습관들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암과도 연관이 있더라라는 게 확인이 돼요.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스트레스 많이 받아도 암이 더 많이 생기고, 먹는 거를 잘 못 먹어도, 운동량이 적어도, 그 외에도 이 나쁜 습관들, 잘 아는 흡연, 그 다음에 술, 뭐 이런 것들이 다 암과 연관돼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화와 암은 환경적인 요인, 내가 어떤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거의 같은 원인들이 유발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노화나 암을 유발하는 이런 식습관이 있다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식습관에서 도대체 뭘 하라는 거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식품 중에 어떤 성분이 더 많으냐 이걸 가지고 뭘 만들었냐면 식이염증 지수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 Dietary Inflammatory Index라는 건데 DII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염증을 더 많이 만들고, 염증이 많이 만들어지면 늙고, 염증이 많이 만들어지면 암도 생길 수 있다. 그래서 DII 수치가 높은 음식들은 좀 피하라 이런 거거든요. 거기에 설탕이 많이 들어간 거, 튀긴 음식, 아주 정제된 음식들, 쌀을 팍 가루를 내서 또는 밀가루를 내서 그걸 한 번 더 가공하고 또 가공, 초가공식품들, 거기에 탄산음료, 술 이런 것들이 Dietary Inflammatory Index가 높은, 식이염증 지수가 높은 음식들입니다. 그게 낮은 음식들은 뭐냐? 과일, 채소, 통곡류, 여러분들 우리가 늘 먹으라고 주장하는 것들이죠. 거기에 올리브 오일, 견과류, 생선과 요거트도 여기 포함됩니다. 이런 음식들은 염증도 줄이고 노화도 예방하고 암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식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충분히 자주 많이 드셔야 합니다. 자, 10대 항암식품이라는 게 두 군데에서 만들었어요. 사실은 첫 번째는 타임지에서 이제 만들어냈는데, 이 타임지에서 10개의 항암식품을 선정해가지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마늘이에요. 마늘, 토마토, 녹차, 견과류, 콩, 양배추, 적포도주, 버섯, 생강, 해조류, 이걸 이제 만들어서 우리가 타임지에서 선포를 했는데, 하나하나 다 이 안에 좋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게 들어있고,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잖아요. 그 다음에 녹차에는 뭐가 있을까요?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견과류에는 뭐가 있죠? 우리가 잘 아는 오메가3 이런 게 많이 들어있고, 콩에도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고, 양배추에는 설포라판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고, 또 적포도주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버섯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베타글루칸이라는 또 아주 중요한 물질이 들어있고, 생강이나 해조류에도 항산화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것들이 노화와 암을 예방하는 물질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한 거예요. 이런 음식들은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게 왜 한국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음식이 더 많이 들어있어? 이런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한국 사람만 많이 먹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의 요리를 하는 식재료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만든 음식들을 여러분이 잘 이용하시고 자주 이용하시고 좋아하시기 시작하면 노화나 암을 예방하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완벽하게 밝혀진 건 아니지만 적포도주를 많이 먹는 나라가 프랑스였어요. 프랑스 사람들이 포도주를 많이 먹는데 이 사람들도 뚱뚱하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더라. 그러면 심장병도 많아야 되는데 유독 프랑스 사람들은 똑같이 기름진 걸 많이 먹는데도 심장병이 덜 하더라, 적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찾다 보니까 이 적포도주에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 거죠. 바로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문제를 일으키는 걸 막아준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French paradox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프랑스 사람들은 똑같이 기름을 많이 먹는데도 불구하고 심장병이 덜 생긴다, 파라독스라는 이름을 붙인 건데, 알고 보니까 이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은 포도의 껍질 이 안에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 껍질이 많이 들어간 그런 음식을 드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은 포도를 먹으면 뭘 드시죠? 알맹이를 드시잖아요. 근데 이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은 포도의 껍질에 있어요. 특히 붉은색 껍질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검붉은 색깔이 나는 포도의 껍질을 드셔야 되는데 여러분은 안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포도를 먹어가지고는 이 레스베라트롤을 섭취하기가 어렵죠. 포도 껍질, 적포도 껍질 100g 안에는 레스베라트롤이 한 1 내지 2g 정도가 들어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붉은색 포도주 한 잔, 한 50cc 정도에는 0.5에서 1g 정도의 레스베라트롤이 들어있다고 그래요. 포도주를 마시는 게 껍질 100g을 모아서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쉽게 레스베라트롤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다 자주 먹죠. 여기 있는 거 마늘 안 들어간 음식, 한국 음식 거의 없죠. 거기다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금치가 여기 있어요. 저는 우리나라 시금치 바닥에 쫙 붙어가지고 뿌리가 빨갛게 나온 이 시금치를 진짜 좋아하는데, 시금치가 종류가 두 개더라고요. 서양 시금치는 이파리도 굉장히 크고 뿌리가 빨갛지 않아요. 그런 시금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우리나라 시금치가 저는 훨씬 더 맛있고 참기름에 살짝 데쳐가지고 살짝 묻혀놓은 시금치 나물 정말 좋아합니다. 거기다가 제가 베리류를 참 좋아해요. 블루베리, 라스베리, 아사이베리, 여러 가지 베리들을 정말 좋아하고 하나씩 하나씩 씹어 먹는 것보다는 확 갈아가지고 그냥 꿀꺼덕 꿀꺼덕 마시는 거 참 좋아하고요. 거기다가 요즘 여름 아닙니까? 제가 이제 지금 반팔 입고 나왔는데 콩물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콩국수 좋아하는데 콩국수는 콩을 삶아서 갈아서 그 국물로 만들잖아요. 저는 검은 콩 콩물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검은콩 콩물이 냉장고에 늘 있어요. 이거 오래 두면 상해서 잘 못 먹거든요. 신선하게 빨리빨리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맛있어요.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늘 음식 사이에서 먹는 것들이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몸을 만드는 거거든요. 음식을 잘 골라서 골고루 잘 드시면 좋겠어요. 연어 샐러드 이런 거 얼마나 맛있습니까? 아유, 참 침이 다 나오네요. 세계보건기구에서 10대 불량식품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좀 먹지 말았으면 좋겠다, 우리 건강을 위해서 선정을 해놓은 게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여러분이 참 놀랄 일이에요. 숯불구이입니다. 숯불구이. 우리가 숯불구이 얼마나 좋아합니까? 소고기고 돼지고기고 다 거기다 구우면 막 냄새도 많이 기가 막히게 나고 얼마나 맛있어요. 근데 이 숯불구이가 첫 번째로 나쁜 음식이다 이렇게 돼 있고 불량식품으로 돼 있고, 두 번째가 뭐냐 하면 햄, 소세지 같은 육가공식품이에요. 이런 걸 하나하나 제가 이제 설명을 해보면 탄 음식이기 때문에 숯불구이가 좋지 않다 이거거든요. 소고기, 돼지고기가 숯불 위에서 타면 뭐가 만들어지냐? heterocyclic amine이라는 게 만들어지는데 이게 발암물질이에요. 거기다가 벤조피렌이라는 것도 생깁니다. 왜냐하면 기름이 숯불로 떨어져서 숯불에서 기름이 타버리면 거기서 벤조피렌이 나와요. 이게 고기에 싹 묻혀지는 거예요. 탄 고기에. 그래서 숯불구이는 그 밑에서 타가지고 막 씩 올라오는 그 연기들 이런 것들이 아주 좋지 않은 거예요. 그 다음에 육가공식품에는 뭐가 들어가느냐? 여기는 아민이 들어가요. 상당히 많은 아민이 들어가는데 아질산염이라는 게 들어가요. 이게 색깔도 내고 그 다음에 보존을 위해서 이 아질산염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피해라는 거거든요. 그 다음이 뭐냐 하면 기름에 튀긴 음식이에요. 이거 얼마나 맛있어요. 새우튀김 정말 참 끝내주잖아요. 그런데 그 튀긴 기름 안에 트랜스 지방이 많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다. 그 기름을 튀길 때 입히는 그 옷과 그 옷에 많이 묻어있는 기름은 좀 빼고 먹는 게 좋겠다. 그 다음이 설탕에 절인 과일입니다. 과일도 과당이 많이 있는데 그걸 또 설탕에 절여요. 우리가 잘 아는 통조림에 그런 것들도 있잖아요. 병조림 이런 거. 이 설탕에 절인 과일은 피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돼 있고, 또 과자는 빼라 이렇게 돼 있어요. 과자도 참 성인들이 많이 먹더라고요, 제가 가보니까. 그런데 이 과자는 사실 한번 과자를 손으로 종이에다 놓고 한번 꾹 눌러보세요. 다 기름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과자 한 봉지를 기계에다 넣고 그대로 누르니까 밑으로 기름이 줄줄줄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먹어도 손에 막 기름지게 이렇게 묻잖아요. 와, 이거 기름에다 튀긴 거구나를 그때 처음 알았는데 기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과자도 좋지 않고 소금에 절인 염장식품도 불량식품에 포함됩니다. 왜냐하면 나트륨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이 나트륨이 혈압도 올리고 다른 문제를 유발하기 때문이죠. 그게 통조림도 좋지 않은 거로 돼 있는데, 통조림을 만들 때는 고열로, 아주 높은 열로 가열된 식품들은 영양소가 많이 파괴됩니다. 통조림 안에 들어간 것들은 좀 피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돼 있고, 인스턴트 음식을 피하라고 돼 있어요. 우리 레토르토라고 해서 한 번만 데우면 되고 금방 먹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인스턴트 음식에는 뭐가 많이 있느냐, 지방이 많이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이 인스턴트 음식들은 좀 피하라 이렇게 돼 있고, 아이스크림, 아유 얼마나 달아요. 당분이 너무 많죠. 거기에 색소가 또 형형 색깔이 다 입혀서 들어가잖아요. 천연 색소가 아니잖아요. 다 어디서 만들어낸 색소들이다 보니까 이것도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마지막으로 탄산음료입니다. 그냥 탄산만 들어간 음료는 괜찮아요. 근데 거기에 대개 인산이 포함이 되고 당분이 들어가요. 옥수수당 이런 게 들어가거든요. 그런 성분들이 우리 몸에 해를 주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10가지는 우리 몸에 좋지 않은 10대 불량식품이라고 돼 있는 겁니다. 통조림은 말이죠, 그 안에 코팅이 돼 있어요. 비닐로 코팅이 돼 있는데 이게 찌그러지면 이 비닐이 찢어집니다. 그러면서 밖에서 박테리아가 들어갈 수 있어요. 특히 어떤 박테리아가 들어가냐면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이라는 박테리아가 들어가는데, 얘는 보툴리누스 톡신이라는 독을 만들어요. 이 독은 치명적입니다. 아주 치명적이에요. 통조림이 찌그러진 통조림은 절대로 먹으면 안 돼요. 아마 팔 때도 모든 판매점에서 통조림이 찌그러진 건 다 교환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어느 순간에 한번 이런 문제로 여러 사람들이 상했기 때문에 통조림은 찌그러지면 팔지 못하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찌그러진 통조림은 드시면 안 됩니다. 끓여도 소용이 없어요. 이 독소는 끓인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게 삭은 거냐 상한 거냐 이 사이에 이게 삭힌 음식인지 발효된 음식인지 상한 음식인지를 구별 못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발효를 시킨 음식이라고 인정된 것만 드셔야 되고, 이게 발효가 아니라 상한 거로 생각이 될 땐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거기다가 생음식들이 있어요. 생음식, 우리가 막 회도 먹고 생으로 먹는 것들이 있는데 구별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게 독초인지 진짜 우리 채소인지 구별이 안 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생음식, 발효 음식은 정말 상한 건지 아니면 진짜 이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인지를 구별을 잘해서 드셔야 합니다. 식사를 할 때 식사를 조금 바꿔야 되거든요. 사실은 늘 먹는 순서대로 먹으면 밥을 한 숟가락 푹 퍼서 먹고 그 다음에 반찬 조금, 국물 조금 이렇게 이제 우리가 먹게 되는데, 이걸 바꿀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탄수화물 양을 조금 줄이고 단백질 양을 조금 늘릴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반찬들부터 먼저 먹고, 그 중에서 동물성 반찬이나 단백질 반찬들부터 먼저 먹고 그 뒤에 밥을 먹는 형식으로. 왜냐하면 우리의 주식은 밥이니까 밥을 많이 먹는 것보다는 반찬이나 단백질 음식을 먼저 많이 먹고 밥을 먹는 형식으로 좀 바꾸면 식단의 변화로 내 몸을 변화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더욱이 우리가 고기를 많이 좋아하잖아요. 지금 뭐 젊은 사람뿐 아니라 나이 드신 분들도 고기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고기를 드실 때 숯불에 굽는 게 나쁘다 그랬잖아요. 구워서 드시는 것보다는 삶아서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일수록 발암물질이 많이 내 몸에 들어가는 게 좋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삶은 고기 얼마나 맛있어요. 이 삶아서 좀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많은 논문들이 커피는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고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간암에 걸린 사람도 커피를 먹으면 간의 효소 수치가 줄어든다라고까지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커피도 커피 나름이죠. 굉장히 종류가 많잖아요. 그 커피를 어떻게 먹을 건가를 잘 생각하고 드셔야 합니다. 우선 커피를 가장 잘 좋은 커피를 먹는 방법은 커피를 볶은 다음에 그 볶은 거를 갈죠. 간 다음에 종이 필터로 내려 먹는 커피가 제일 좋은 커피입니다. 왜냐하면 이 커피 안에는 지방 성분이 있어요. 그 지방 성분은 갈 때도 지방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걸 내릴 때 종이 필터여야만 지방이 걸러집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많이 먹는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이 기계들은 전부 철제로 된 필터를 씁니다. 철제로 된 필터는 절대로 지방을 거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크리미하다, 커피를 내리면 뭐 거기에 거품이 확 나면서 노르스름한 이런 크림 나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크레마라고 얘기하는 그 부분이 바로 지방 성분이거든요. 그 성분이 내 몸에 들어가면 콜레스테롤을 굉장히 많이 높이는 거로 돼 있고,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면 혈관에 문제가 생기고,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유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종이 필터로 내려 먹는 일을 하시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기름 안에 들어있는 카페스톨이라는 성분이 좋지 않은 거예요. 그 카페스톨이라는 성분을 해결하는 방법은 종이 필터로 내려 먹는 커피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서 지금 우리가 동결 건조한 커피들이 있어요. 옛날에 인스턴트 커피 타먹던 커피, 이건 틀림없이 그렇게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 동결 커피 괜찮습니다. 캡슐 커피, 이거는 아메리카노 뽑듯이 뽑아놓은 거예요. 에스프레소 뽑듯이 뽑은 거거든요. 이 안에는 카페스톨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카페인 커피는 디카페인만 돼 있지 카페스톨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생각해 보시고 드시는 게 좋고, 만약에 집에서 가능하면 내가 좀 귀찮지 않다, 나는 이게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종이 필터에 커피를 내려 드시면 좋겠습니다. 녹차나 허브차들도 항암 효과를 가진 항산화 물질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드셔도 충분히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나는 커피 먹으면 잠도 못 자고 가슴 두근거리고 미치겠다 이런 분들은 이런 차로 바꾸셔서 편안하고 또 내 몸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을 하시면 되겠죠. 티백으로 우려 먹어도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티백을 만드는 게 플라스틱이에요. 그 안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많이 나오거든요. 티백으로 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 먹는 허브차도 국화 말렸다가 내가 거기 넣어서 우려내는 게 이런 게 정말 좋은 거지, 실제적으로 만들어져서 가공된 것들을 드실 때는 항상 이런 위험성 또는 그 위험은 아니지만 하여튼 내 몸에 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죠. 내가 어떤 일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내 주된 생활 습관이 뭐냐에 따라 많이 다르고요. 아침을 굶으면, 사실 저녁 먹고 아침을 굶으면 점심 때 밥을 먹게 되니까 간헐적 단식 시간이 충분히 맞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체중을 조절하는 데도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저녁을 안 먹는 분들은 점심 먹고 그 다음날 아침까지 안 먹으니까 사실 점심 먹고 저녁 때까지는 에너지가 충분하잖아요. 근데 잘 때는 에너지 별로 안 쓰니까 이렇게 저녁을 안 먹는 분들보다는 아침을 안 먹는 분들이 훨씬 더 체중 감소 효과는 더 얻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봐요. 일을 하시는 분이라면. 그래서 내 상황, 내가 언제 일을 주로 하는지를 잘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하시는 게 도움이 되지, 무조건 누구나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암은 거의 정복이 된 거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연구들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에 대해서는 이제 큰 걱정이 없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예요. 두 번째, 노화는 그럼 어떠냐? 지금 세계보건기구에서 노화를 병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노화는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늙을 수밖에 없다라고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노화에 대한 치료약이나 치료 방법이 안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노화를 병으로 인정하기 시작하면 틀림없이 노화를 해결하고 극복할 수 있는 약과 치료법이 나올 겁니다. 그게 세계적인 책을 쓰신 분이 한 분 있는데 그분이 얘기한 걸 보면 앞으로 20년 안에 노화가 극복이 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은 죽고 싶어도 300년쯤 살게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라고 이야기하신 분이 있어요. 그 정도로 노화가 병으로 인정되는 순간부터 노화를 극복하는 약물 치료 방법들이 나오기 시작할 것이고, 이미 지금도 많은 연구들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는 노화도 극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제 늙는다는 거 그냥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내가 늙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누군가 나는 지금 얼마큼 늙었어 이런 생각을 미리 하고 계신 분은 없을 거예요. 이 노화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오는 것 같아 보이지만 내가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이 노화도 천천히 또는 안 늙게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거기다가 암도 많이 알려져 있는 좋은 습관들이 있잖아요. 식습관도 있지, 운동 습관도 있지, 수면이나 스트레스에 대한 부분도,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계시면 잘 실천하시면서 극복할 수 있거나 예방할 수 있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이해하셔서 좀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